안녕하세요. 펩트론 주주 여러분. 올해 7월과 8월 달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던 펩트론이 47,000원 고점을 찍은 이후에 계속해서 밀려있는 상황입니다. 펩트론은 비만 치료제와 관련해서 비만 치료제 전문 기업 노보노디스크와의 계약 호재 때문에 주가가 7,000원에서 47,000원까지 거의 6배 이상 상승했었죠. 하지만 아쉽게도 주가가 계속해서 내리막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 구간 9월 중순인데요. 저는 여기에서 펩트론 고점 신호 발생했으니까 미련 없이 다 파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 안에 나와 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확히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 주가가 밀렸죠. 반등이 나오기는 했지만 결국에는 하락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 약 30% 정도 하락해 있는 상황이에요. 사실 주식시장도 굉장히 안 좋았죠. 9월달, 10월달 금리 인상 그리고 중동 전쟁 문제 때문에 지수만 코스닥 지수가 20% 정도 하락해 있습니다. 지수가 이 정도 하락해 있으면 대부분의 종목들은 최소 30에서 40% 정도는 기본적으로 하락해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심한 경우에는 아마 반토막 난 종목들도 많으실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주식 계좌 대부분 이런 상황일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 내가 과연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주식으로 분명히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으세요. 제가 실제 사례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펩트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유럽의 글로벌 제약사 노보노디스크로 추정이 되는 한 제약사가 얼마 전에 펩트론을 방문해서 실사를 진행했습니다. 아직 여기에 따른 후속 결과는 안 나와 있는 상황인데 오늘 큰 호재가 나왔죠. 노보노디스크에 이어서 이번에는 미국의 한 제약사가 11월 다음 달에 직접 한국을 방문해서 펩트론을 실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이 찌라시 유튜브에서 떠도는 그런 소문이 아니라 회사 측에서, 펩트론 회사 측에서 직접 밝혔어요. 미국 소재의 글로벌 제약사의 대규모 방문 실사 일정도 11월에 진행하는 것으로 확정되었습니다. 방문 실사가 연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 엄청난 호재죠, 여러분들. 하지만 오늘 시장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상승하다가 말고 밀려서 현재는 윗꼬리가 나와 있고요. 또 이 하락하는 과정에서 악성 매물도 많기 때문에 상승에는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11월에 글로벌 제약사의 실사가 있기 때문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구간에서 매수로 대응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수, 주가는 다시 반등할 확률이 높다. 이 부분이 포인트입니다. 거기에 시장마저 좋아진다면 당연히 반등의 폭과 반등의 속도는 더욱더 빨라지겠죠. 아직까지 펩트론이 없으시다면 신규 매수도 좋고요. 혹시 고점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균 단가를 낮추신 이후에 반등했을 때 수익을 극대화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펩트론 굉장히 좋아하는 주식이고요. 제 유튜브 채널에 펩트론 영상 굉장히 많죠. 앞으로도 글로벌 실사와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최신 소식들 바로바로 영상으로 전해드릴 거고요. 무엇보다도 여러분들과 매매 타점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어디에서 매수를 해서 어디에서 팔아야 할지 여러분들께 매매 신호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유튜브에서 대놓고 공개하면 타점이 왜곡되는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특별히 보내드리는 거예요. 무료로. 신호 문자 무료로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펩트론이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제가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초보라서 타점 잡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신호 문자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제가 문자를 발송하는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5840-4169 4169예요. 여기로 펩트론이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펩트론에서 손실 없이 가급적 수익으로 빠져나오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크시죠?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지금부터는 앞에서 소개드린 무료 추천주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손실 꼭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